재질은 캐피원을 가장 많이 쓰고 capping 한 다음에 열처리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사용 목적은 슬라이드 코어의 왕복 운동으로 인해 발생하는 마모를 방지하고 슬라이드 코어가 전후진 운동을 매끄럽게 진행할 수 있도록 위치 결정을 해주는 부품입니다. 쉽게 말해서 슬라이드 코어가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할 때 그 슬라이드 코어를 기차라고 보고 가이드 레일을 우리가 기차 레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기차가 탈선하지 않도록, 즉 슬라이드 코어가 삐걱거리거나 탈선하지 않도록 슬라이드 코어의 진행 방향을 어, 결정을 해주는 그런 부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지금 보는 현재 이게 A 타입인데 이게 스탠다드 타입입니다. 이게 가장 많이 활용되는 슬라이드 가이드 레일 타입인데 슬라이드 코어가 대형이거나 안 그러면은 좀 길이가 긴 경우에는 지금 볼트가 두 개인데 하나 정도를 더 해주는 게 좋습니다. 체결 볼트 자리를. 자, 그리고 옆에 보면 이렇게 점선으로 되어 있는 두 개의 구멍이 있는데 이것도 역시 대형 가이드 레일을 사용하거나 슬라이드 코어가 너무 큰 경우에는 정확한 위치를 잡기 위해서 여기를 가이드 레일을 빵꾸를 내고 그 다음에 하원판에도 구멍을 내어서 이 센터를 맞추고 맞춤핀을 끼워 넣을 수 있는 구멍을 파주는 게 또 일반적인 대형 가이드 레일의 적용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자, 이거를 좀 자세히 보면 실수가 많이 있는데, 자, 여기 보면 전면부하고 후면부는 후면부는 솔직히 접촉되는 구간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연마까지 안 해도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뭐 지금 보면 이게 한 개짜리죠. 한 개짜리. W예요, W. 이게 W 정도 됩니다. W. 거칠기가 많이 거칠어도 관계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계 가공을 하고 나서 거치, 거친 자국이 남아도 관계가 없는 자리입니다. 뒤쪽은. 하지만 앞쪽은 또 다르죠. 앞쪽은 X, X, X. 그래서 여기는 그래도 약간의 정밀한 가공이 돼야 된다. 연마까지는 안 해도 좋지만 정밀한 가공이 돼야 된다는 거. 하지만 요 밑에 보면, 오른쪽에 보면 요 구간에 있는 부분은 여기는 두 개고 세 개가 있고 두 개가 있어요. 두 개짜리가, 두 개짜리는 아까 말한 대로 기계 가공, 연마까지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정밀한 기계 가공으로 될 수 있으면 거칠기가 없는 편이 좋은데 여기는 왜 두 개고 여기는 왜 세 개? 이 두 개짜리는 가이드레일 슬라이드 코어가 들어와서 접촉이 안 되는 부분이다. 갭이에요, 갭.
요 구간은. 하지만 아래하고 측벽은 슬라이드 코어, 여기는 하원판하고 닿는 구간이고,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는 슬라이드 코어가 닿는 구간이고, 여기는 최소 세 개는 연마는 돼야 된다. 연마. 매끄럽게 돼야 되고, 이 바닥 역시 평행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여기도 연마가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정밀도를 잘 봐야 된다고. 정밀도. 어디 어디가 세 개짜리고 어디가 두 개짜리인지를. 두 개가 되는 부분은 접촉은 되되 그렇게 갭이 있거나 그렇게 뭐 크게 문제가 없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 하지만 세 개가 있는 부분들은 슬라이드 코어와 접촉이 되거나 하원판과 바닥에 수평을 이루는 부분이기 때문에 세 개 중 연마는 돼야 된다. 자, 그리고 공차가 있습니다. 공차가. 여기 지금 폭이 안 나왔는데 슬라이드 코어 폭과 그 다음에 가이드레일을 조립했을 때 폭이 좀 차이가 있어요. 여기 슬라이드 코어 폭이라고 되어 있는데 슬라이드 코어 폭 말고 가이드레일의 폭, 이 폭 같은 경우는 보통 공차를 플러스 백분의 이 그리고 마이너스 제로 정도의 공차를 줍니다. 여기. 그럼 슬라이드 코어는, 슬라이드 코어의 측벽은 기본적인 그 개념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슬라이드 코어에 여기 있는 W, W의 공차는 여기 W, W의 공차는 공차값이 마이너스 영 점 영일에 마이너스 영 점 영삼의 공차를 걸었습니다. 그 말은 슬라이드 코어는 마이너스가 돼야 돼요. 그리고 가이드레일이 조립되어 있을 때 그 자리는 뭐가 돼야 된다? 플러스가 돼야 된다. 그 말은 조금 놀아야 된다. 안 놀면 슬라이드 코어가 진행을 못해요. 이게 일 대일 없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약간의 틈새가 있는데 아주 미세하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 공차가 있으니까 노는 거 아니냐지만 느낌도 별로 없어요. 어떤 경우에는. 그 말은 아무리 정밀하게 가공하더라도 그게 정밀하게 가공하더라도 이게 내가 수평을 낸다고 내도 수평이 안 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이제 공차값이라는 게 그 여유를 주는 게 요 정도의 공차의 갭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슬라이드 코어가 진행을 할 수 있는, 예, 그 정도의 갭이 필요하다는 거. 그리고 또 여기 가이드레일의 레일턱에 있는 부분도 공차가 있습니다. 백분의 이. 그러면 슬라이드 코어는요, 얘는 마이너스 백분의 이. 여기도 놀아야 된다는 거. 안 놀면은 슬라이드 코어 진행 못 합니다. 약간의 갭이 있다는 거. 자, 그리고 뭐 여기는 볼트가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가이드레일이 그나마 어, 스, 슬라이드 코어에 비해 갖고는 슬라, 소위 말해서 슬라이드 코어 세트에서 가장 치수를 어떻게 일정하게 정리를 하기가 힘든 게 슬라이드 코어고요. 설계자의 임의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한다. 만약에 헤드 여기에 레일턱을 오 밀리미터 아니고 육 밀리미터 하면 안 되나요? 안 된다고 누가 뭐라 한 적 없습니다. 육 밀리미터 해도 됩니다. 근데 보편적으로 오 밀리미터를 많이 쓴다 이거지. 거기에 반해서 가이드 레일은 그나마 지금 보면 표에 실수가 많죠. 예. 그나마 적용하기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선생님이 거의 저, 적용하는 타입입니다. 제가, 제가 적용하는 타입이니까 여기에 있는 치수들을 참고로 해서 가이드 레일 설계를 하면 될 겁니다. 자, 밑에 뭐 또 있네요. F는 core insert형일 경우 일반적으로 모따기 씨 원, 씨 투 정도를 적용하나 원판 일체형일 경우에는 B 타입과 절삭 공구의 직경에 따라서 차등 적용해야 한다. Core insert형인 경우에는 자, 사십일 번 하코어와 자, 이게 전극이에요. 전극은 잠시 뒤로 숨기고 하코어 그리고 하원판 칠십이 번 이를 가져오면 요 구간에 undercut이 있어서 undercut 처리를 위해서 슬라이드 코어가 이 안으로 삽입이 되는데 특이사항이 있다면 가이드 레일이 들어가는 이 자리 가이드 레일 그려볼까요? 자, 가이드 레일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얘는 지금 보는 것처럼 코어를 쏙 빼내면은 가이드 레일 자리가 터져 있어요. 그러니까 counter boring을 할 필요가 없죠. 그냥 바로 터져버리면 되니까. 그런데 이거는 core inserting일 경우에 자, 이게 슬라이드 코어인데 이 슬라이드 코어가 전후진 운동하도록 얘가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 앞으로 가진 않죠. 쏘리. 앞으로는 안 가고 뒤로만 이쪽으로 빠졌다가 들어갔다 할 때 얘를 이렇게 위에서 눌러주는 눌러주는 부품이 이 가이드 레일이라는 거, 가이드 레일. 아까 걔는 스토퍼예요. 그러니까 얘가 뒤로 왔다 갔다 갔다 할 때 이렇게 위에서 슬라이드 코어를 이렇게 꽉 눌러주고 있고 얘가 이탈하지 않도록 얘를 잡아주고 있습니다. 공차를 적용해야 하나요? 공차 적용할 필요 없습니다. 공차는 모델링에는 표현 안 합니다. 여기는 갭이라 헤드는 닿을 필요 없기 때문에 여기만 닿으면 돼요. 여기는 안 닿아도 돼요. 여기는 닿아야 되고, 그러니까 닿는 부분은 전부 다 연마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슬라이드 코어가 전후진 운동을 할 때 가이드 레일의 core inserting 같은 경우는 보통 가이드 레일을 하코어의 측벽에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여기는 코너 드릴 같은 게 필요 없다 이게지. Core inserting 같은 경우는. 그런데 원판 일체형 같은 경우는 또 다르죠. 원판에다가 통째로 모델링을 판 겁니다.
얘는 locking block 상측에 들어가야 되고. 자, 이거, 이거는 뭐 선생님 거는 미완성이에요. 자, 보면 요게 가이드 레일입니다. 원판에 들어가다 보니까 터지는 데가 없죠. 원판이 그대로 파니까. 그런, 그, 그런데 아까와 뭐가 다릅니까? 원판이 그대로 파니까 요 가이드 레일 요 끝부분을 end mill 가공할 수 있는 라운드를 주고, 그 다음 가이드 레일은 이렇게 chamfer를 땄단 말이에요. 원판 일체형은 터지는 공간이 없으니까 얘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얘는 터지는 공간, 즉 코어가 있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터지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코너 드릴 하지 않고 완전히 터져버립니다. 그에 반해 갖고 원판 일체형은 완전히 터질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끝처리를 이렇게 라운드를 주라고요. 이렇게 공구가 들어갈 수 있는 라운드를 주고, 슬라이드 코어는, 아니, 가이드 레일 이 자리는 chamfer를 주라고. 근데 이 chamfer를 주면 이 볼트가 여기 있는 규격보다는 한 오 내지 십 밀리미터 정도 더 뒤로 빠져야 돼요. 그 바꿔도 됩니까? 바꿔도 됩니다. 뭐 규격이 아니에요. 정확하게. 그래서 일단은 이 규격을 따르되 여기가 이렇게 chamfer가 따지면 여기서 이야기하는 게 보통 이제 core inserting 같은 경우는 코어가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가 터질 필요 없고 하는데 원판 일체형 같은 경우는 그게 아니니까 여기를 두 가지예요. 하나는 여기다가 코너 드릴을 주거나 안 그러면은 아까 보는 것처럼 코너 드릴을 주면은 여기 chamfer를 딸 필요가 없죠. 아니면 앞에 본 것처럼 요 구간을 라운드를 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가이드 레일은 이렇게 딴단 말이에요. 따니까 여기가 너무 얇아. 그러니까 얘를 약간 후퇴시키란 말이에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삼백삼십사 페이지. 삼백삼십사 페이지는 가이드레일의 레일톱 형태에 따른 구분해서 네 가지 타입으로 구분합니다. 지금 가이드레일 그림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네 가지 타입입니다. 네 가지 타입. 자, 네 가지 타입의 설계로 제공되는데, 자, 얘 같은 경우는, 얘 같은 경우는 너무 큰 걸 하게 되면은 요 부분도 재료가 많이 날아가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코어를 요거를 걷어내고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블럭을 박고 얘처럼 얘 이 모양처럼 코어를 박고 여기에다가 그 다음에 볼트로 이렇게 찔러서 쓴다는 거. 소재가 낭비가 많죠. 이것도 요, 여기를 다 날려야 돼요. 가공을 다 해야 된다고. 얘하고 똑같죠. 얘도 얘, 얘는 요것밖에 안 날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괜찮은데 슬라이드 코어가 많이 날아간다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여기에 있는 두 가지 타입을 가장 많이 쓰고, 특이한 경우에 C나 D 경우를 쓴다는 거. 그래서 여기에 어떤 경우에 쓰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A, B, C, D 적용한 예를 잘 보시고, 상기 도면들은 가이드레일의 레일턱 형태에 따른 타입별 구분들이다. 먼저 A타입은 가이드레일의 standard 타입이고, A타입이 B타입과 C타입은 슬라이드 코어의 세로 손실을 줄이고 슬라이드의 스트로크가 길어서 슬라이드가 형판 밖으로 돌출될 때 금형 밖에서 슬라이드가 떨어지거나 처지지 않도록 가이드레일을 연장하여 슬라이드를 지탱할 수 있게끔 한 타입입니다. B하고 C는 그러니까 슬라이드가 금형 밖으로 빠져나가면 밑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덜렁덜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가이드레일을 저렇게 연장을 해서 B 보면 잘 돼 있죠. 원판보다 바깥으로 튀어나오게끔 연장을 해서 슬라이드 코어가 저 홈 안에서 놀 수 있도록 한 겁니다. 그리고 D 타입 같은 경우는 뭐 많이 쓰는 타입은 아니에요. D 타입은. D 타입은 가이드레일을 슬라이드 레일턱 위에 얹혀놓은 방법으로 슬라이더 바닥에 넓은 라이너를 삽입할 경우에 가이드레일과 라이너가 간섭이 없도록 해주는 타입이다. 아까 그 코어 타입을 보면 얘를 지금 여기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바닥에다가 이렇게 라이너를 깐다고. 라이너를. 이 슬라이드의 마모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바닥에다가 열처리편을 깔아준다고. 그러면 슬라이드 코어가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슬라이드 코어가 이 바닥을 얘가 없는 상태에서 이 바닥을 전후진 운동하니까 나중에 이 바닥에 마모가 생길 수 있습니다. 왜? 원판은 에스 사십오시고 얘는 케이피 포 최소 최소 케이피 포를 하니까 당연히 원판 바닥에 닳아 보여요. 많이 하다 보면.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마모 방지를 위해서 여기다가 바닥에다가 이렇게 라이너를 깔아줄 수가 있습니다. 바닥 마모 방지를. 자, 그러니까 가이드레일 그리고 원판은 가공을 어떻게 한다? 예, 여기에 가공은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렇게 띄웁니다. 어, 이거 왜 띄우나요? 안 띄우고 이걸 똑같이 해버리면 요게 이렇게 될 수도 있다고. 이러면 골치 아프지. 그럼 슬라이드 코어가 여기가 이만큼 튀어나오면은 얘가 튀어나와야 되는데 얘가 튀어나오면 안 된다. 우리 원판을, 상하 원판을 가동측 열림, 고정측 열림 마이너스 일 밀리미터 빼는 것처럼 이 바닥도 일 밀리미터 까버립니다. 그러면 가이드레일이 좀 애매해요, 여기를. 가이드레일을 조립하기가 애매하다고, 이게. 왜냐면은 지금 딱 봐도 알겠지만 원판이 꺼져 있으니까 여기가 뜬다고. 가이드레일을 조정하기 힘드니까 어떻게 한다? 이 가이드레일 자체를 이렇게 가공해버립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게 아니라, 네, 이렇게 되고 여기를 여기죠. 여기는 당연히 일 밀리미터 이렇게 뜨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올라가요. 이 형상은 없습니다. 형상을 잘 이해를 해야 돼요. 가이드 레일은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이건 없다는 거. 그러니까 이 가이드 레일을 어떻게 했다? 여기는 슬라이드 코어는 이렇게 된 거예요. 슬라이드 코어는. 잘못됐네. 여기가 아니고 얘는 얘가 좀 크네. 요만하겠지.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가이, 이거를 먼저 집어넣고 얘는 당연히 볼트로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 자, 슬라이드 코어가 요 가이드 레일을 돌고 여기는 떴고, 그 다음에 이 가이드 레일을 이렇게 요 레일턱 위에다가 얹혀 놓는 겁니다. 그리고 볼트를 이렇게 체결하고, 이 구조가 지금 책에 있는 D 구조입니다. D 구조. D 구조를 잘 보면, 네, 요게 바닥 라이너고, 바닥 바닥에 들어가는 라이너입니다. 어, 근데 뭐 너무 큰 거 아니, 큰 게 아니고 경사예요. 제가 이렇게 되어 있는 얘가 경사 슬라이드 코어입니다. 슬라이드 코어가 경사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 밑에 바닥 라이너가 있고 라, 가이드 레일이 이렇게 사각형으로 요 레일턱 위만 이렇게 얹혀 놓은 타입입니다. 이 타입 같은 경우는 아까 말한 대로 바닥에 라인을 깔게 되면 요런 타입을 쓰기가 애매합니다. 그런 경우에 이렇게 사각형으로 얹혀 놓는 타입을 쓴다는 거. 다음에 뭐 제가 옛날에 했던 거 모델링 보면 뭐 이런 구조도 나오니까 그때 한번 설명하기로 하고. 삼백삼십오 페이지는 센터 레일. 자, 이건 이 경우 역시 재질 똑같습니다. 레일이니까 케이피원입니다. 똑같이 슬라이드 코어, 그러니까 제가 말했습니다. 금형의 부품 중에서 마찰이 많이 발생하는, 뭐 스팝이 된다든지 아니면 끼웠다 넣었다 한다든지 안 그러면 접촉이 많이 된다든지 이런 경우는 전부 다 캐피원이에요. 캐피원을 해줘야 돼요. 무조건. 그게 아니고 뭐 그냥 접촉 없이 존재하는 이런 부품들, 이런 것들은 사십오 씨를 써도 됩니다. 뭐 예를 들면 사십오 씨로 많이 쓰는 거 locate ring 사십오 씨, 받침봉, eject rod bar, 스톱, 밀판 스토퍼 이런 것들은 거의 다 에스 사십오 씨 쓰면 됩니다. 걔는 접촉이 발생하는 게 아니라 고정돼서 가만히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사십오 씨 써도 돼요. 자, 그에 반해서 접촉이 되는 것들, 코터, 쐐기, 스파편, 그리고 가이드레일, 뭐 락킹 블록 이런 여기서 지금 나오는 슬라이드 코어에 마모가 발생하는 부품들은 전부 다 캐피원입니다. 캐피포 쓰기는 좀 그렇고 캐피원을 써요. 자, 목적은 슬라이드 코어의 어긋남 방지. 어, 이거 가이드 레일과 똑같은데 역할이. 그렇죠. 똑같아요. 그러니까 레일이에요. 그러면 얘는 무슨 레일이다? 센터에 들어가는 레일이다. 어긋남 방지를 위해 슬라이드 바깥, 아, 바닥 안쪽에서 위치 결정을 해주는 부품이다. 대형 슬라이드에서 주로 사용한다. 슬라이드가 작은 건 안 써요. 대형 슬라이드. 좀 크다 싶으면은 중간에다가 코터와 같이, 아, 코터가 아니고 가이드레일처럼 얘를 넣어줘요. 그런데 특징이 있다면 이게 직선이에요. 선생님, 이 직선이면 이 위에서 이렇게 넣으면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지. 당연히 여기 갭이 있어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렇게 홈이 파져 있고 센터 레일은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 갭이 있다고. 이거 볼트로 고정하고. 이때 이제 이론상 수치는 백분의 이입니다. 백분의 이. 플러스 영 점 영이 마이너스 제로. 그러니까 얘는 슬라이드가 너무 크면은 이거 두 개만 가지고는 슬라이드 코어가 진행 방향을 똑바로 잡기가 힘들다. 이런 경우에 중간에 이 블럭을 하나 넣는데 이거를 센터 레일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은 앵귤러 핀. 길이에 따라 슬라이드 코어의 행정거리, 즉 슬라이드 코어의 스트로크를 담당하는 부품, 그게 앵귤러 핀입니다. 물론 슬라이드 코어의 스트로크를 담당하는 부품들이 또 몇 개가 더 있는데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쓰는 거, 이게 스탠다드라고.
뭐의 standard? Slide core의 행정거리를 제한하는 부품. Standard라고. 그 나머지 것들은 필요에 따라서 사용을 하는데 그렇게 많이 앵귤러 핀만큼 많이 쓰진 않는다고. 그래서 지금 보면 하위 밑에 여덟 개의 앵귤러 핀 타입이 있습니다. 네, 이 타입을 쓰는데 뭐 특징이 있다면 <clears throat> 여기는 헤드가 없어요. 이쪽은 헤드가 없습니다. 여기는 여기는 다 헤드가 세 개는 있습니다. 얘는 없고 얘까지 없네. 이렇게. 네, D부터 H까지는 헤드가 없고 에이비씨는 있습니다. 자, 얘가 있다는 말은 대용으로 뭘 쓰면 된다? 어떤 걸 쓰면 된다? 예, 리턴 핀을 쓰면 된다. 리턴. 자, 그런데 이거를 하다 보면 리턴 핀을 하니까 각도가 너무 세갖고 쌤 이거 하니까 얘가 완전히 이렇게 되는데요. 슬라이드 코어가 앵귤러 핀이. <clears throat> 이건 안 됩니다. 여기 칼 넣으면 안 됩니다. 직선 구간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됩니다. 직선 구간이 나와야 됩니다. 그때 여기서까지 높이가 얼마? 얼마? 팔 밀리미터잖아. 팔 밀리미터 리턴 핀. 직선 구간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직선 구간이. <clears throat> 여기 구간이. 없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각도가 너무 세면은 이 팔 밀리미터가 그리고 파이가 너무 크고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버섯처럼. 이런 경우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에이비씨 차이점이 뭐가 있느냐? 에이비씨 차이점이. 자, A는 원래 지름에서 마이너스 일팔이를 깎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B하고 C는 뭐다? 예, 위에 있는 지름과 밑에 있는 지름은 뭐 차이밖에 없다? 예, 공차 차이밖에 없습니다. 공차. 어, 선생님, 근데 리턴 핀 시키면은 어느 부위는 가이드 핀처럼 압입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디는 두껍고 어디는 얇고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구멍으로 해야지, 구멍. 구멍 가공을 억지 끼워 맞춤으로 빡빡하게 만들어야지. 얘가 들어가는 구멍을 좀 작게 공차값을 줘야 되겠지. 어느 구간만, 요 구간만, N 구간만. 여기는 slide core, slide core에 구멍 있었죠. 그 구멍하고 접촉되는 부위니까 얘는 갭이니까 관계가 없는데 얘는 빡빡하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요 두 가지 차이점 뭐가 있나요? 여기서 있죠. 헤드가. 헤드가 리턴 핀을, 그러니까 아까 말했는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 내가 가공하고 나니까 선생님 이렇게 나온대요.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원래 자리가 이거였죠. 원래 리턴 핀이 이런 거였는데 내가 선반에서 여기를 이렇게 깎, 깎아 보니까 이게 된 거야. 모델링을 해보니까 각도가 너무 세서, 왜냐하면 여기에 각도가 아무 때나 들어간 게 아니고 일반적인 각도가 있습니다. 앵귤러 핀이 기울어진 각도하고 똑같아야 됩니다. 여기 A도가, A도, A도의 의미가 앵귤러 핀의 구멍 있죠, 구멍. 아, 앵귤러 핀 아니고 슬라이드 코어의 구멍 있죠, 구멍. 이거 책에서 보면 K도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K도. 여기가 K 플러스 이 도고 되었죠. 이때 여기서 여기에 있는 A도가 있습니다. A, A도 이꼬르 K도예요. A도 이꼬르 K도. 앵귤러 핀 삽입홀의 구멍과 여기에 되어 있는 요 A 각도가 같은 각도라고. 가다 보니까 저 각도를 맞추니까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 버린다고. 어, 이러면 곤란하지. 이게 완전 칼 나오면은 힘도 없지. 그래서 이 부분은 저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리턴 핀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저기 부분을 저렇게 못 따기를 하지 않고 요 중심을 기점으로 여기만 이렇게 따버린다고. 얘처럼. 여기만 날리는 거야. 역시 당연히 여기도 A도지. 한쪽만 날리는 거야. 한쪽만. 한쪽만 날리면 어 이게 들어가나요? 예, 한쪽만 해도 들어가죠. 요 뒤쪽에 이제 그 삽입되어 있는 적용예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 두 가지를 가장 많이 씁니다. 혹 가다가 대형 슬라이드 코어나 이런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E 타입이나 E 타입이나 F나 그리고 G는 저 잘 안 써요. H를 쓰던가. 왜 G를 안 쓰느냐? 여기가 나사고 여기도 다 똑같은 거 아닙니까? 저번에 알겠죠? 깎은 나사는 여기가 희마리가 없어요. 그냥 잘 깨져요. 이거 깨지면은 슬라이드 코어가 박혀버립니다. 원판에. 근데 얘는 열처리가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 안 부러져요, 얘가. 그래서 E 타입을 많이 써요. 쓰면은 저는 B, C, F, H, E 타입 네 개를 많이 쓴다. 그 나머지 거는 얘는 옛날에 제가 엘지 계열 회사에 있을 때는 E 타입을 좀 썼는데 그 회사하고 나서는 잘 안 쓰는 타입이에요.
하여튼 여기를 깎지 디 마이너스 일 파이를 하지 않는 타입으로 많이 쓴다는 거. 현실에서는 삼백삼십구 페이지에 있는 이 타입을 가장, 여기에 있는 이 스트로크 방식을 가장 많이 택하는 데 반해서 실제적인 계산은 삼백사십이 페이지에 있는 이 수식을 써야만 정확하게 나옵니다. 정확하게. 그래서 여기에 보면 R을 무시한 이런 부분들이 좀 있는데 여기에 있는 U를 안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U를. 캐드나 이런 데서 그리면은 이 U를 쓰지 않는 L, Y, W만 합산을 해서 수식을 많이 만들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정확하게 외국계 금형을, 물론 국내 거도 그렇게 해야 돼요. 외국계를 하다 보면 그걸 느낍니다. 삼백삼십구 페이지에는 저 타입을 했다가는 바로 엔지입니다. 엔지. 여기서 이 계산식을 하니까 사십삼 점 이일팔이 나오는데 이건 앵귤러 핀의 길이에요. 스트로크가 아니라. 저기서 하게 되면 앵귤러 핀의 작동 길이 L을 계산하면 삼십육 점 구삼이 납니다. 차이 많아죠. 오 밀리미터 차이 납니다. 오 밀리미터. 앵귤러 핀의 길이가. 근데 스트로크로 따지면 삼각함수니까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기를 우리가 스트로크라고 한다고 했을 때 방금 말한 오 밀리미터는 이거예요. 오 밀리미터. 예, 이 길이가 오 밀리미터 차이 나면 이 스트로크는 영 점 몇이에요. 별 티가 안 나요. 그래서 이걸로 많이 하는데 실제적으로는 틀렸어요.